폴리곤에 물려 계신 분들, 홀더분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렇게 속썩이던 폴리곤이 드디어 폭등에 임박했습니다. 잠시 집중해 주세요. 지금 보시는 그래비티는 상장 직후 불과 8일 만에 170% 상승했는데요. 과거 갤럭시라는 코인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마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렇게 170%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rebranding이었습니다. 유명 커뮤니티에서 폴리곤에 대한 얘기 중에 rebranding에 관한 글도 있죠. 오늘은 유명 커뮤니티에서 나온 만큼 빠르게 가져와서 말씀드립니다. 폴리곤이 rebranding을 준비하고 있고, 여기에서 폴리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지금은 없지만 코인 투자하면서 수익 좀 보고 싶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매수, 매도 타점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고 급등하는 종목 발굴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립토대학의 박교수입니다. 오늘은 rebranding 이슈가 있는 폴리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지지 구간을 만들고 나서 반등을 시도했는데 다시 지지 구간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 지지 구간이 받쳐주고 일어선다면 1000원선이 강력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1000원선까지 대략 80% 이상 슈팅 나온다. 신규로 폴리곤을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고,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기 좋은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 지지 구간마저 이탈한다면 급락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위아래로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손실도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럼 이 폴리곤으로 어떻게 수익 볼 거냐 굉장히 궁금하실 건데, 일단 여러분들 호재 이슈를 보셔야 합니다. 제가 이걸 유튜브에서 드리다 보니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늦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음날 아침에 보시는 분들도 계셔서 대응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다 보면 대응이 안 되거나 늦어서 큰 수익은 못 볼 수도 있고 손실만 볼 수도 있죠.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대응방에서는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이슈나 호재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까지 모두 말씀드리고 있어서 대응하시는데 훨씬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방 입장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975-2770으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실시간 대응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밤낮 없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단기적으로 수익 보는 종목도 발굴해서 말씀드리면서 수익 잘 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제가 어떻게 수익 보는 종목을 발굴하는지 또 공개해 드릴 테니 영상 계속해서 보세요. 자, 먼저 폴리곤에 대한 호재 뉴스인데 이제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반전 신호가 보인다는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산티먼트는 on-chain 활동에 눈에 띄는 급증은 매틱의 반전이 곧 일어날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 고 전했습니다. 특히 휴먼 토큰의 이동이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올해 두 번째로 많은 수의 폴리곤 주소가 네트워크와 상호작용하는 시기와 일치한다는 설명입니다. 휴먼 토큰이 이동하면 고래 지갑이 됐던 거래소가 됐던 한 가지 액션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고래 지갑으로 이동하면서 긍정적인 활동으로 분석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폴리곤의 임원들은 RWA 실물 자산 토큰화가 30조 달러 규모의 기회라고 밝혔습니다. 30조 달러면 한화 약 4경 47조 원인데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내용 좀 더 볼게요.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RWA의 채택이 주로 고액 자산가들과 사모펀드에 의해 주도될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러한 자산의 토큰화는 역사적으로 유동성이 낮았던 자산계층의 유동성과 접근성을 제공함으로써 포트폴리오 할당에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설명이다. 이대로만 된다면 정말 개인들도 접근성이 올라가서 쉽게 RWA를 접하게 되면서 기관과 개인 자금까지 한꺼번에 유입이 되겠네요. 그럼 당연히 가치는 폭발적으로 상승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리곤 rebranding에 관한 내용입니다. 폴리곤, 매틱, 폴, 폴리곤 랩스 등 많은 명칭들이 있는데 데일리코인에 따르면 폴리곤 명칭의 혼란의 일부는 폴리곤 생태계 다양한 프로토콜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매틱은 20년 3월 30일에 출시했었죠. 우선 매틱을 사용할지 아니면 폴을 사용할지 조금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름을 즉시 변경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하면서 보유자들은 1대1 비율로 폴로 교환할 수 있는 4년의 시간을 갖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rebranding은 다음 주 9월 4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한 호재인 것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는 그래비티라는 종목의 차트인데 이 그래비티가 과거 갤럭시라는 사실 아셨나요? 갤럭시 코인도 액면 분할 및 rebranding을 완료하고 그래비티로 업비트에 재상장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나서 상장 8일 만에 170%가 넘는 폭등을 했습니다. 우리 폴리곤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그래비티라는 좋은 선례가 있으니 든든합니다. 폴리곤 일봉을 조금 축소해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매도보다는 매수가 더 많습니다. 제가 다 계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거고, 영상 초반에 1000원 선까지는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이 구간까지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수익률이 만약에 내려오는 도중에 한 번이라도 나왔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1000원 선까지 추천 못 드려요. 그런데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나와줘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구간의 수익률을 보면 90%입니다. 이걸 그대로 지금 자리에서 90% 적용해 보면 정확히 1090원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1000원 선까지는 슈팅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매수가를 삼각 패턴 법으로 잡으셔야 하는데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이렇게 지지 구간 만들고 그 저항과 떨어지는 이 삼각 패턴이 만나는 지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사보시는 분들, 기존에 물리셨던 분들 모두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곧 매수 타이밍 온다는 얘기인데, 제가 우리 대응방에서 어떻게 그렇게 종목 발굴하는지 방법도 알려드린다고 했죠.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업비트랑 똑같은 폴리곤인데 정확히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신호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얼마나 수익인지 한번 볼까요? 이 신호대로 매매했으면 약 39% 수익 받겠네요. 제가 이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우리 실시간 대응방에서도 종목 발굴해 드리고 있습니다. 폴리곤 같은 경우 지금 딱 매수 신호 떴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90% 상승의 출발점이 된 겁니다. 제가 아무리 대응방에서 종목도 드리고 매매 타점 잡아드려도 서로 시간이 안 맞아서 놓치시고, 저도 사람인지라 잠을 자야 할 시간도 필요하고 하다 보면 코인 매매하시는데 어려움 있으실 겁니다. 이 보조지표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대에 매매하세요. 이렇게 매수, 매도 신호가 뜨면 핸드폰으로 알림까지 가요. 그러니까 알림 받고 따라서 하기만 하면 끝나요. 어느 종목이건 다 가능합니다. 밈코인, 메이저, 알트 등 모두 적용됩니다. 여러분들이 골라 잡으면 돼요. 이 보조지표 받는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975-2770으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지표 보내드리고 실시간 대응 가능한 대응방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 할 겁니다.
잊지 마시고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지표 받아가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